안녕하세요, 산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우리 막사도라 산행팀 히트루 형님하고 땅따먹기님 3명이서 산행을 왔습니다. 오늘 산행의 목적은 첫 번째는 나물이고요. 두 번째는 산삼이 있나 없나 한번 정찰을 할 게 맞습니다. 늘 그렇지만 나무를 뜯어도 좋고 못 뜯어도 좋고요. 산삼을 캐도 좋고 산삼을 못 봐도 좋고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건강 삼아 전국 막산타기입니다. 오늘 산행을 같이 하는 우리 히트루 형님은 약 50년 전에 불어불문학과를 전공하셔가지고 불란서에 갔어야 되는데 지금 산사랑에 빠져서 50년째 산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따먹기님은
영화자가
막산타기 신공을 발휘하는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영화자가 어이 영화자 많이
개척산행의 최고수입니다.
이거 다요 영화자죠. 영화자 많은데
지금 히트루 형님하고 땅따먹기님께서 뭐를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
영화자. 영화자
영화자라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laughs>
이날이 싹
예. 영화자 한번 어떻게 생겼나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땅따먹기 영화자 같은 거요? 아, 영화자.
김 나온다 그래.
아, 이게 영화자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한 번도
하얀 애기 나온.
먹어보지 못했는데 상당히 맛있다고 그러네요. 히뚜리 형님, 그러면 영화자를 가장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뭐예요?
뜯었을 때 왜 여기 하얗게 나온다고.
예. 아, 어디 잠깐만요. 아니, 한 번만,
줄기 배 하얀 애기.
예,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영아자라는 거네요.
네, 그리고 모르면은 이건 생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씹어서 먹으면은 향긋한 게 맛있어요.
응. 응. 응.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아, ip사귀는 어떻게 생겼네? ip사귀.
네.
아, 봐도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미나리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해서.
아,
미나리 싹.
저도 가면서 영아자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아, 하나 영아자를 꺾고 있는데, 영아자 이게 한번 어떻게 생겼어요? 아, 이파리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진액이 나오면 영아자. 아, 그럼 이것도 영아자네요?
예, 이거 다 영아자예요, 지금. 새끼고, 어미고, 막. <laughs> 다 영아자.
예. 처음 꺾어보는 영아자입니다. 이게 먹어도 된다고요? 형님 먹어도 돼요, 이거?
네, 생으로 먹어요.
아, 먹으라고요?
내가 먹어봐.
진짜 쓰지 않네요?
그러니까 생으로 먹지.
아,
독이 없어, 이거는.
샐러드 드레싱해서 먹으면 돼.
완전 이거 영아자 밭인데요, 그러면?
다시. <laughs>
이게 다 영아자라는 거죠?
다 영아자예요, 지금. 영아자 다시 여기 있어요. 아, 까마귀 운다, 이제. 야, 여기가 확실히 산삼 지역이. 까마귀.
아, 이것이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새소리도 들리고 환경도 좋고 딱 산삼이 자랄 환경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저는 잘 모르는데 우리 해뜨리 형님과 땅땅맞기님께서 그러니까 오늘 뭐
까마귀 너, 아까 까마귀 여기 여기 한밭 그쪽이.
나물은 기본이고 잘하면 산삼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까마귀 너. 누가 끊었대요? 사부님 끊으셨네요?
제가 저 짐승이
영아자 이거 진짜 뒷맛이 괜찮은데요?
맛있다니까. 근데 이제 저기 노루나 고라니가
아, 너무나 고라니가 좀 뜯어먹었네요.
이 사람이 올라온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고라니가 좀 뜯은 것 같아요. 야, 저기.
지금 이게 영아자라고 합니다. 저는 영아자를 처음 뜯어봅니다.
땅따마끈이 그럼 이거 영아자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샐러드 드레싱요.
샐러드나 드레싱?
예.
아, 그러면 지금 이게 방금 뜯은 거예요, 땅따마끼님?
아니죠. 이건 고라니나 맛있는 나물이라 고라니나 노루가 뜯어먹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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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우리 아, 그러면 우리 전부 전에 와서 노루가 다 먹어버렸네요.
이게 지금 다 끊어졌죠, 이게. 예.
그래도 상당히 많은데 이 정도면 양이 아주.
엄청 많아요.
아, 그리고
형님, 우리 다 왔어요, 포인트에.
우리 영아자하고 지금 벌깨덩굴하고 거의 흡사한데요. 이 벌깨덩굴은 보시면 잎이 이렇게 보시면 마주나고요.
잎이 마주나고 있어요.
마주보고 나고 뜯어도 진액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잎이 마주나고요. 영아자는 마주나는 게 아니라 서로 잎이 어긋나고 있습니다.
어긋나
어긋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뜯어보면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
하얀 진액.
형님, 오늘 어때요? 분위기 괜찮아요? 최고.
까마귀도 엄청 울고 있습니다.
땅따먹, 까마귀도 울고. 오늘 대박 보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지금 힘은 든데 삼 나올 수 있다고 하니 일단 한번 힘들어도 형님하고 땅따먹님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산삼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야, 이거 입구부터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다래덩굴, 뭐 나무 쓰러진 거 헤치고 지나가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산보러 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네요.
여기 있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3구.
어?
아니요, 그 위에도 있고 지금 여러 군데 여기 위에 있고 네 개 있네요, 네 개.
뭐라고요? 있어요?
아, 다섯 개.
아, 삼 나왔답니다.
오행도 있고.
한번.
아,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
오, 야, 이거 가족삼인데요?
가족삼.
네, 가족삼. 야,
각구 하나, 각구 두 개, 삼구 두 개, 오행 두 개, 여섯 개.
아, 완전히 아주 깊은 풀밭에 숨어있네요.
오행도 보십시오. 아, 새끼요. 오행. 야.
야,
역시 까마귀가 지금 울더니. <laughs>
어떻게 거기만 딱 그렇게 자라네요.
야. 어, 하나만 뭐.
형님, 그럼 이거는
삼구.
킬 정도가 되는 거예요?
예. 저거는 지금 못 돼도 한 10년에서 15년.
10년에서 15년?
예, 이 이파리가 5개 다 나왔고, 요건 4개짜리 있고, 이건 좀 아직 한 10년 미만이고.
응. 아, 10년 미만이고, 지금 땅따먹기님께서 산삼 채심을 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위로 갔지.
예.
아, 뿌리가 2로 갔어요?
예.
예, 원래 삼은 위로 가는 거예요.
3은 2로.
바로 내려가면 무조건 15년 이상.
야, 이게,
내두가요.
예쁘네. 정말 예쁘네요.
예.
예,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여태까지 아홉, 이거 몸통, 약통 안에 한 4년, 5년 잡으면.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은 이 대. 한 대가 보통 이 오행이 나오면 5년씩 보는 거예요. 그 15년.
아, 15년.
예, 그래 놓고 이제 여기서 봐서 이 내두.
내도,
그 다음에 이제 이 잔뿌리가 많이 나오면은 그건 또 별로고, 장래는 일직선으로 가고, 이제 이 산양삼 이상 돼 가지고 산삼이 되려고 그러면 이렇게 꼬부러지가 산이 씨앗이 흘러내리니까 위로 이렇게 딱 뻗는다고.
아,
밑으로 절대 안 뻗는 거지.
아, 밑으로.
예, 이 자연산과 구분법.
어린 건 다시, 어린 것들은 다시, 다시, 네, 한 10년 후에 다시.
어린 것들은 10년 후에,
<laughs>
여기 지금 이놈 잡아주고, 여기 지금 3구 갖고, 근데 이것도 3구인데 어렸을 때 뭐가 따먹었어, 여기.
아, 3구도 갖고, 응. 아,
아,
이 3구야, 이거.
이건 그러면 이제 10년 뒤를 위해서 놔두고요.
이건 끝이네. 아, 이 안에 있는 게.
여기 이제 갖고 또 하나 있고, 여기 지금
아,
응? 아.
이게 그러니까 가족삼이야.
아,
입이 하나 떨어졌어.
아, 지금 옆에 골짜기에서 형님이 <laughs> 심을 봤다고 합니다. 아이씨, 이거 뭐야. 조심히 오세요. 형님 어디 계세요? 어휴. 아, 형님 저기 계시네요. 아,
여기.
지금 우리 휘뚜리 형님이 산삼을 봤는데 진짜, 아, 이제 막 나오네요.
예, 예. 이것도 한 10, 한 2, 3년은 됐는 것 같아요.
12, 3년.
예. 각구하고 삼구.
응, 갖고 하고 3구.
지금 여기 산발적인데, 여기가 지금 집중적으로 한번 봐야 돼요.
응. 아, 위쪽으로.
이거 그냥 지금 요 위에서 새가 똥 싸서 왔는지, 아니면 저 머삼이 있어가지고 굴러왔는지는 이거 봐야 알 거예요.
응. 아,
그래서 오늘 요거는 캐프리카 하나.
그럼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laughs>
아버님, 좀.
네.
지금 산삼을 본 바로 위에서 더덕을 봤습니다. 더덕 줄기가 상당히 크고요. 적어도 15년, 20년, 20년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위로는 삼지구엽초 상당히 보이네요. 방금 더덕을 캤는데요. 저는 한 10년, 15년 됐겠다 했는데 형님 말씀이 상태를 보고 한 30년 정도 됐다고 하네요. 야, 이렇게 하나의 줄기에서 두 개가 나온 건 또 처음 봅니다. 오늘 산삼 산행 중에 만난 곰치입니다. 상태 아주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